규칙 1. 당신은 죽었고 이곳은 천국 또는 지옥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앞으로 당신은 영원히 이곳에 있게 됩니다. 2. 당신은 4개의 문 중 단 한 곳으로 들어갈 수 있으며 당신이 그 문으로 들어가는 순간 그 문은 닫혀지고 영원히 그 방에 갇히게 됩니다. 3. 문과 벽은 절대로 부서지지 않는 특수 재질로 만들어져 있으며 한번 어느 방에 들어가면 다른 방으로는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4. 1번 방을 제외하고 각 방에서는 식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으며 배고픔을 느끼지 않고 먹지 않아도 살 수 있습니다. 5. 각 방에는 당신만을 위한 개인적인 방이 존재하며 그 방에는 청결한 화장실과 고급 샤워시설 그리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침실이 있고 또 매일 아침마다 현세 시점에 최신 신문과 잡지가 제공됩니다. 6. 마시지 않아도 목이 마르지 않지만 깨끗한 식수가 별도로 제공되며 당신이 원하는 만큼 마실 수 있습니다. 7. 여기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당신이 아프거나 영양 부족 같은 병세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영원토록 건강합니다. 8. 각 방에는 아래 설명될 각 조건부로 당신과 함께할 인간들이 존재하며 모두 당신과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단 이번 방을 제외하고는 당신은 아무 성욕을 느끼지 못하며 이들과는 어떠한 성적 유희도 즐길 수 없습니다. 9. 어느 문으로 들어갈지 결정하는데 시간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어느 문으로도 들어가지 않겠다고 결정하는 순간 당신은 그대로 이 세계에서 완전히 소멸됩니다. 1번 방, 식욕의 방. 이 방에는 캐비어, 푸아그라, 불도장부터 피자, 치킨, 떡볶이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의 모든 희귀한 산해진미부터 시작해 각 나라의 서민 요리까지 수많은 요리가 갖춰져 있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수십만 가지의 식재료가 존재하며 새롭게 개발된 요리가 계속해서 추가 제공됩니다. 음식의 맛은 최고급 일류 셰프가 조리하는 만큼 최고의 맛으로 보장되어 있으며 모든 음식의 조리 취향은 당신을 기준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이 방에는 수많은 주방장들, 당신의 시중을 들어주는 웨이터, 그리고 음식에 대해 아주 박식한 음식 평론가들이 존재합니다. 이들과 최고급 와인을 마시며 미식에 대한 심도 깊은 담소를 나눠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2번 방, 성욕의 방. 이 방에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세계 최고의 절세미녀들이 수백 수천만 명 존재합니다. 귀여운 여자, 섹시한 여자, 청순한 여자, 지적인 여자, 백치미를 가진 여자 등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타입의 이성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미녀들은 기본적으로 모두 당신을 깊이 원하고 있으며 당신이 시키는 것은 무엇이든지 절대적으로 할 것입니다. 또 만약 당신이 여자 혹은 게이라면 세계 최고의 조각 미남들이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 이 미녀들과 영원히 사랑을 나누는 것은 어떻습니까? 혹은 본인이 현실의 여자를 사랑하지 않아도 이 장소는 차원을 상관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가상세계의 인물 및 캐릭터를 얼마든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만 가상의 캐릭터를 불러내는 경우 그 캐릭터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든 간에 당신이 아는 현실 기반의 상식을 넘어서는 초현실적 능력은 가질 수 없습니다. 이번 방에서 당신의 정력은 무한하며 아무리 사정해도 지치지 않습니다. 성욕 또한 떨어지지 않고 원한다면 영원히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임신시키는 등의 새로운 생명을 낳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3번 방, 유희의 방. 이곳에는 당신이 심심할 틈을 주지 않을 정도로 전 세계를 통틀어 모든 재미있는 것들이 존재하는 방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이 즐길 수 있는 유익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이곳에는 full abuse deep dive 기기부터 초대형 4D IMAX, 평범한 스크린, 구형 소형 TV, 스마트 기기 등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기기와 매체를 고를 수 있으며 지금까지 나온 모든 영화 및 드라마, 애니메이션, TV 프로그램 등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나옵니다. 2.
최고급 음악 감상실에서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음악을 최고의 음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3. 게임실에는 현존하는 최신 사양 컴퓨터를 포함해 지구상의 모든 게임기기가 존재하며 지금까지 나온 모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4. 독서실에서는 지금까지 출판된 모든 출간물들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각 분야에 뛰어난 지식을 가진 문화평론가들이 존재합니다. 이들을 말동무 삼으며 영화나 음악 등 무한한 유희를 즐기는 건 어떻습니까? 3번 방에서는 인류 문명이 존속하는 한 현대세계에서 새로이 출시되는 유희 매체들도 이곳에 똑같이 추가됩니다. 다만 다른 방에서의 쾌락을 미래기술을 통해 가상현실로 즐기는 등의 방식은 허용되지 않으며 최초에 이미 언급한 바와 같이 3번 방에 당신에게 식욕 및 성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4번 방, 지식의 방. 이곳에는 이 우주를 거쳐간 만물의 비밀들이 당신을 배려해 편의상 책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방입니다. 이 우주의 끝은 어떻게 생겼는지, 빅뱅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외계인은 존재하는지, 지난 46억 년간 지구에 번성한 문명은 겨우 20만 년의 역사를 지닌 현생 인류밖에 없는지, 쿼크를 쪼개면 그 이상 무엇이 나오는지, 리만 가설은 증명 가능한지 등 지구상의 수많은 역사 속 미스테리부터 시작하여 인류가 아직 도달하지 못한 미지의 지식까지 끝없이 정렬된 수많은 책들에 당신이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는 인간의 모습을 한 고위 사념체가 존재하며 이들은 인류의 과학 문명 따위는 매우 미개해 보일 정도로 초고도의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식의 사서들은 보통 사람과 다를 바 없이 당신과 의사소통이 가능하며 당신에게 무조건적으로 호의적입니다. 이들은 당신이 원하는 비밀에 당도할 수 있도록 당신의 곁에서 항상 친절하게 설명해 줄 것입니다. 이곳에서 인류가 꿈꿔왔던 이 우주의 비밀에 대해 홀로 다가서는 것은 어떻습니까? 하지만 4번 방에서 얻은 지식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거나 현실을 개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즉 지식을 이용해 천국의 비밀을 파헤치거나 새로운 도구, 기계, 유사생명을 창조하는 등의 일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방에 가장 강한 끌림을 느끼셨나요? 영겁의 시간을 가득 채울 당신의 욕망은 식욕, 성욕, 유희, 지식 어떤 것에 가까운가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이 세상에서 소멸하는 선택도 가능합니다. 죽음과 소멸 사이에서 당신이 부디 만족할 수 있는 선택을 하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